한번 마스킹 떼서 전후 차이 보여드릴게요.
오.
보이시죠?
완전 잘 보여요.
작업하고 나서 마스킹 한번 떼보면 와우. 와우. 오, 차이 많이 나네. 자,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내 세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저희가 작업할 차량 실내 오염도 한번 보여드리면, 오랫동안 세차를 하지 않아서 이 시트 엉덩이 쪽이랑 핸들 쪽이 유분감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발 매트 쪽도 먼지가 굉장히 많고 시트 밑에도 이렇게 먼지가 막 끼어 있어요. 도어 쪽은 크게 막 더러워 보이는 부분은 없지만 좀 색감이 죽어 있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이거 뭐라 그래? 네, 여기도 좀 더럽고, 와, 여기 조수석 뒤는 아예 난리가 났습니다. 뭐 어린애들이 타고 뭐 난리를 쳤는지 발자국도 있어. 참 더럽다 더럽다. 아주 오염도가 야무지군요. 오늘 차량이 유독 좀 더러울 수 있는 게 렌트카입니다. 엠케어 렌트카. 그리고 실내 세차하기에 앞서 자동차 실내에 있는 모든 쓰레기는 이렇게 세차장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고, 그리고 자동차 실내에 있는 개인 짐은 집에 돌아다니는 쇼핑백이나 종이박스, 트렁크 정리함에 잠깐 넣어서 한쪽에 빼주세요. 짐을 다 빼주셨으면 이제 매트 탈거를 해주세요. 으차, 으차. 자, 이렇게 매트 탈거를 모두 하고 나서는 매트 세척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오늘 저희가 작업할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매트 오염이 크지 않기 때문에 청소기를 이용해서 가볍게 먼지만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작업할 차량의 매트가 오염이 좀 심하다 싶으면 세차장에 있는 매트 세척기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청소기로 매트에 있는 먼지 빨아주도록 할게요. 온 해주세요. 그리고 청소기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긁는 느낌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한번 반만 작업해서 전후 차이 보여드릴게요. 한번 마스킹 떼서 전후 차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후 차이가 확실히 보이죠? 이것은 즉슨 뭐다? 청소기로도 충분히 매트에 있는 먼지를 잘 제거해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매트는 이렇게 청소기로만 하는 걸 좋아해요. 나머지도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청소기로 매트 세척한 매트는 잠시 여기다 두고 다음에 자동차 실내에 있는 먼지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똑같이 청소기 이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청소기를 이용할 때는 이 청소기 선이 도장이 좀 닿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때도 들듯이 먼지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시트를 앞으로 빼고 뒤로 빼고를 통해 시트 밑에 있는 숨은 먼지까지 꼼꼼히 제거해 주세요. 여기가 완전 보물창고예요. 잃어버린 물건들 다 여기 있습니다. 으, 더러워. 그리고 청소기를 이용해서 시트에 있는 먼지를 제거해 줄 때는 긁어가면서 작업을 하면 시트 가죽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트에 있는 틈 사이만 가볍게 지나가준다는 느낌으로 청소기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먼지를 다 제거해 주셨으면 다음에 실내 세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때 필요한 준비물은 실내 세정제 그리고 다용도 타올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실내 세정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핸들부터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세정제로 실내 닦는 방법은 다용도 타올에 실내 세정제를 한 3번에서 4번 정도 분사해 주신 다음에 그냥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핸들이나 대시보드 쪽은 직접 실내 세정제를 분사해서 닦게 되면 유리에 튈 수 있기 때문에 타올에 분사해서 닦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마스킹한 오른쪽만 이렇게 한번 닦아봤는데 한번 마스킹 떼볼게요. 와우, 보이나? 지금 딱 경계가 확실히 보이거든요. 지금 실내 세정제로만 닦아도 핸들에 있는 이런 유분기들이 확실히 제거된 게 보여요.
보이는 것 같아요. 경계선.
보인다. 지금 경계 보이시죠? 센터 콘솔도 타월에 좀 뿌려주신 다음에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한번 젖은 면으로 닦고 뒤집어서 마른 타월로 한번 닦아주시면 말끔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하고 나서 마스킹 한번 떼보면 와우, 차이 진짜 커요. 그리고 영상에 사용하고 있는 실내 세정제는 실내 세정부터 보수까지 가능한 2in1 제품이라 복잡하게 관리하기 귀찮은 사람들은 그냥 이 제품 하나로 자동차 실내 관리하면 됩니다. 가격도 10,000원밖에 안 하는데 세정력도 괜찮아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당연히 내돈내산입니다. 그리고 시트는 면적이 넓잖아요. 그래서 실내 세정제를 직접 분사하고 나서 닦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아, 근데 벌써부터 좀 느껴지는데? 네, 여기서도 잘 보여요. 떼볼까요? 우와, 진짜 큰데? 와, 씨, 유분기가 있고 없고. 그러니까 이 제품이 세정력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습도 되다 보니까 가죽이 건조해지지도 않고. 이쪽도 샥! 이쪽은 차이가 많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작업해볼게요. 그 플라스틱 트림 쪽 닦았을 때는 꼭 뒤집어서 마른 부분으로 마무리를 해주셔야지 실내 세정제 얼룩이 남지 않습니다. 이것도 떼봅시다. 차이 보여? 아이고야. 하이그로시도 여기 되게 지문 같은 게 많아서 뭐 추가적인 실내 세정 도포 없이 타올에 실내 세정제 젖은 부분으로 가볍게 닦고 뒤집어서 마른 부분으로만 마무리해서 차이 보여드릴게요. 어? 좀 색감 올라갔다.
네, 확 올라갔는데요?
안 보여. 눈으로는 보이는데 여기 경계 보이지 않아? 보이시지 않으세요?
완전 잘 보여요.
그죠? 여러분 보이시죠? 이런 디스플레이도 플라스틱 트림 작업했던 거랑 똑같이 젖은 부분으로 한번 닦고 뒤집어서 마른 부분으로 마무리. 깔끔하죠? 이쪽도 면적이 넓기 때문에 직분사로 좀 뿌리고 타올로 마무리.
와, 근데 진짜 깨끗해진다.
만약에 이렇게 더러웠던 부분을 물티슈로 닦게 되면 완전 물티슈 얼룩들이 엄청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차량 실내를 닦아줄 때는 자동차 실내 세정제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티슈를 박박 닦아봤자 얼룩만 더 남아요. 잘 닦이지도 않고. 일단 여길 깜빡했군요. 이쪽도 신발 많이 닿다 보니까 많이 더러워지는데 타올에 젖어 있는 부분으로 가볍게 닦고 마른 타올로 마무리. 와우! 이거 오염이 심한 만큼 전후 차이가 크겠죠. 일단 이렇게 실내 세정 해봤고요. 이제 실내 닦는 순서는 핸들 다음에 덜 더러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보통 핸들부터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저희가 반반 작업한 곳도 있고 아직 작업 안 한 부분도 있고 해서 차량 실내 모두 실내 세정제를 닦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얍! 얍! 네, 실내 세정제로 모두 닦고 왔습니다. 그렇게 꼼꼼하게 닦진 않았고요. 대충 닦았습니다. 작업 후 결과물 한번 보여드리면 시트 버튼 쪽도 말끔하게 세정이 됐고 운전석 쪽 엉덩이 시트 부분 되게 유분기 많았는데 말끔하게 없어졌어요. 약간 매트한 느낌. 그리고 핸들도 유분기 샥 없앴고, 그리고 이쪽 대시보드도 가볍게만 쓱 닦고 이런 플라스틱 트림 번쩍번쩍하죠. 그리고 기어봉 이쪽도 얼룩 남지 않게 잘 닦았어요. 그리고 도어 쪽 그리고 스위치 있는 부분도 타올로 그냥 쓱쓱쓱 가볍게만 지나가줬어요.
그리고 뒷자리 여기 막 애기들이 막 발로 찬 거 자국 다 없앴고, 도어 틈이라고 해야 되는지 이거 뭐 발받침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깨끗하게 한번 다 닦아냈습니다. 깨끗하죠? 아주 깨끗해요. 그래서 이렇게 실내 세정을 다 하고 나서 빼두었던 짐 다시 넣어주시고, 그리고 발매트도 다시 끼워주면 실내 세차는 끝이 납니다. 근데 여기서 난 좀 디테일하게 자동차 실내 관리를 해주고 싶다 라고 하면 가죽 코팅 정도 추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죽 코팅을 하기 위한 준비물은 가죽 코팅제, 그리고 실내 세정과 똑같이 다용도 타월만 있으면 돼요. 아, 마스킹 안 했어요. 마스킹. 이제 가죽 코팅하는 방법은 가죽 코팅제 흔들흔들 해주신 다음에 타월에 한 100원 정도 짜주신 다음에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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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찍어주세요. 콕콕 찍어주신 다음에 펴발라 주시기만 하면 가죽 코팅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펴발라 주신 다음에 뒤집어서 마른 부분으로 한번 싹 닦아주면 끝납니다. 지금 벌써 타월에서 느껴지는 이 부드러움이 달라요. 만졌을 때도 약간 뽀득뽀득 확실히 코팅이 됐다라는 느낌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예. 아, 완전 다르네요. 예.
한번 마스킹 떼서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빛 때문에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이게 되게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이게 안 보이네? 그럼 다른 데로 보여드릴게요. 조금씩 이렇게 조금 짜서 펴발라 주셔도 돼요. 떼볼게요. 이것도 하나, 둘, 셋. 와우! 그러니까 이래야지. 보이시죠? 손가락 거의 부러지기 일보 직전으로 찍어 눌러도 딱 차이 나는 거. 이쪽도 한번 봅시다. 쭉. 잘 펴발라줘서 닦아주신 다음에는 뒤집어서 한 번 더 닦아주시면 얼룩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 좀 떼볼까요?
예. 근데 이 그림자인 줄 알았는데 그림자가 아니에요. 와, 와, 진짜 크다, 이거.
차이 진짜 커요. 그리고 마지막. 오!
네, 가죽 코팅제는 가죽에만 작업해 주시면 되는데 제네시스가 여기가 약간 고무도 아닌 게 가죽도 아닌 게 애매한 부분이라서 한번 작업해 봤거든요. 한번 차이 보여드릴게요. 오, 차이 많이 나네. 네, 이렇게 일단 before after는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이것도 싹 다 한번 작업 마무리해 보시죠.
이거 저 여기도 있어요.
아, 그거 건너뛸게요. 힘들어요. 아, 힘들다. 실내 세차가 원래 이렇게 힘든 건 아닌데 카메라도 들고 촬영도 하면서 하니까 좀 힘이 드네요. 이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 혹시 다들 해주실 수 있죠?
근데 은은하게 올라오는 향이 되게 좋은데요?
지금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수 있냐는데 왜 향이 왜 나와 여기서? 이 제품이 향이 근데 진짜 좋기는 해요. 경민이가 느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다른 방향제를 안 써도 될 정도로 향이 정말 괜찮습니다. 그래서 나 그냥 방향제 안 쓰잖아.
근데 뿌리고 짜고 닦기만 해도 돼서 되게 쉬운 것 같아요.
뭘 짜? 집을 짜? 그리고 핸들도 가죽이긴 하지만 핸들에는 작업해 주시면 안 됩니다.
왜요?
왜냐면 가죽 코팅을 하게 되면 약간 미끌미끌거려서 위험할 수 있어요. 일단 작업 완료했고 앉아보세요.
오!
좀
뽀득뽀득해요. 오.
연기 아니면 진짜요?
아, 진짜 예뻐요. 소리 안 들으세요?
어? 안 들려. 오!
뽀득뽀득하죠?
확실히 코팅하기 전과 후가 달라요. 약간 착 감기면서 미끌미끌거리고 약간 뽀득뽀득한 느낌. 모르시겠죠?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실내 세차는 실내 세정제 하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 근데 좀 더 딥하게 하고 싶으면 가죽 코팅제 정도 추가해 주시면 좋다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